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최근 TIGER 미국테크TOP10 타겟 커버드콜 ETF가 QQQ와 비슷한 주가 수익률을 보이고 추가로 연 10% 분배금을 지급하는 상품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지금까지 분석한 커버드콜 ETF 중 1tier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미래에셋 운용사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 다른 운용사의 tech 관련 커버드콜 ETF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국내 상장된 미국 주식 빅테크 AI 반도체 관련 커버드콜 ETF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4개의 운용사에서 총 6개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 KODEX 미국 AI 테크 탑10 타겟 커버드콜입니다. 최근에 한번 소개했던 상품입니다. 연 15% 분배금 목표로 하고 있으며 옵션 매도는 상황에 따라서 0에서 100% 매도를 합니다. 두 번째, TIGER 미국 AI 빅테크 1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입니다. 연 분배금 15% 목표, 옵션 매도 0에서 100% 매도를 합니다. 세 번째, TIGER 미국 테크 탑10 타겟 커버드콜입니다. 연 분배금 10%, 분배금 얻을 수 있을 만큼 옵션 매도를 합니다. 네 번째, ACE 미국 빅테크 7 플러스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합성입니다. 연 분배금 15% 목표, 다른 종목과는 다르게 주식을 직접 보유하지 않고 스왑 상태로 거래를 합니다. 옵션은 매일 100% 매도를 합니다. 다섯 번째, ACE 미국 반도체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합성입니다. 연 분배금 15% 목표, 네 번째 종목과 동일하게 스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스에서 출시한 상품들은 주로 주식이 아닌 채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전략은 YieldMax 상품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RISE 미국 AI 밸류 체인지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입니다. 연 분배금 19% 추정, 옵션 매도 비중은 10% 수준으로 고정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현재 6개 종목 중 1개를 제외한 나머지 상품들은 매우 높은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라이즈는 가장 높은 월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지만 운용 규모가 다른 종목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편입니다. 대부분은 주식을 80에서 90% 보유하면서 나머지는 10% 정도로 나스닥 옵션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에이스 운용사의 상품들은 실무자산을 직접 보유하지 않고 스왑 형태로 운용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포트폴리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각 상품마다 보유 종목과 비중이 다 다릅니다. 본인은 어떤 종목을 더 선호하는지 생각하면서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을 선호한다면 애플 비중이 높은 상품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KODEX 미국 AI 테크 탑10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순으로 비중이 높습니다. 두 번째, TIGER 미국 AI 빅테크 10입니다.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순으로 비중이 높고 그 다음 아마존, 알파벳입니다. 코덱스와 비교했을 때 시총 3위 비중을 조금 더 많이 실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TIGER 미국 테크 탑10은 두 번째 상품과 큰 차이는 없지만 메타 이후 종목 비중이 조금씩 다릅니다. 테슬라를 선호한다면 이 상품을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될 것이고 반면 TSMC, ASML 같은 반도체 종목이 조금 더 끌린다면 두 번째 상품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에이스에서 출시한 상품들은 나머지 상품들과 다르게 스왑 방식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기존 covered call하고는 차이가 있어 투자 설명서와 챗GPT를 참고하여 분석을 해봤습니다. 에이스 상품은 블룸버그 빅테크 7을 기초자산으로 하고 매년 15% 자산을 차감하여 분배금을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 ROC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QQQ를 매년 15%를 팔아서 현금을 지급하는 방식과 유사하며 빅테크 7 종목 대상으로 동일한 구조로 운용됩니다. 거기서 에이스 상품은 콜옵션 매도를 하여 분배금을 추가 확보를 합니다. 여섯 번째, RISE 미국 AI 밸류 체인지입니다. 빅테크 중에서 애플이 빠지고 엔비디아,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순으로 비중이 높으며 그 다음 팔란티어, 세일즈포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보시다시피 각 상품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했을 때 어떤 포트폴리오가 조금 더 끌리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기초자산과 커버드콜 주가 흐름을 확인하고 괴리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커버드콜 주가는 환율 영향을 제외하고 분석했습니다. KODEX 미국 AI 테크 탑10입니다. 같은 기간 나스닥은 상승, 커버드콜 주가는 약간의 상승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익률 괴리율을 보면 나스닥 기준으로는 괴리율이 크지 않지만 M7 종목을 모아놓은 라운드힐, 맥스 기준으로서는 많이 벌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비교할 종목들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나스닥 기준으로 비교하고 추가적으로 M7 종목을 모아놓은 맥스 혹은 반도체 ETF 속스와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TIGER 미국 AI 빅테크 10입니다. 나스닥은 상승, 커버드콜 주가는 횡보입니다. 괴리율은 나스닥 기준으로 큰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 맥스 기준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괴리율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TIGER 미국 테크 탑10입니다. 나스닥과 커버드콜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괴리율은 나스닥 기준으로는 차이가 크지 않지만 맥스 기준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괴리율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ACE 미국 빅테크 7입니다. 나스닥은 상승, 커버드콜도 결과는 상승했지만 24년 7월에 NK 트레이드 청산 우려로 발생했던 급락이 다른 종목보다 영향이 더 큰 것으로 보입니다. 괴리율은 나스닥 기준은 큰 차이가 보이지 않다가 최근에 들어서 급격히 벌어지는 모습입니다. 맥스 기준도 시간이 지날수록 괴리율이 증가했습니다. ACE 미국 반도체입니다. 나스닥은 상승했지만 커버드콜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수익률을 보면 나스닥 기준으로 초반에는 같은 흐름을 따라가다가 중반에서는 다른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품은 반도체 ETF 속스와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RISE 미국 AI 밸류 체인지입니다. 나스닥은 약간 상승, 커버드콜도 약간 상승한 모습입니다. 나스닥 기준으로 괴리율이 크지 않지만 맥스 기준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투자 수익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스 반도체를 제외한 나머지 5개 종목들은 나스닥 기준으로 재투자 수익률이 양호한 편이지만 연 분배금 목표가 높을수록 재투자 효율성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TIGER 미국테크 탑10은 상대적으로 재투자 효율이 더 좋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장일 시점과 시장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커버드콜 특성상 기초자산에 따라가지 못한다면 당연히 재투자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Tech AI 관련 커버드콜은 맥스와 비교하는 것이 더 적합하지만 현재 나스닥도 M7 중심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흐름과 M7 흐름이 같다면 나스닥 커버드콜보다 M7 중심의 커버드콜이 조금 더 성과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스닥을 대체하는 커버드콜을 미국 테크 커버드콜을 선택한다면 M7 흐름이 나스닥과 동일한지 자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24년 초반에 나스닥과 반도체 ETF SOX는 동일한 흐름을 보여줬지만 최근에 들어 SOX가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도 M7에서 나타날 수 있으므로 자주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은 동일한 기간 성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상장된 종목을 제외하고 KODEX 상장일 24년 5월 28일 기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종목은 KODEX 미국 AI 테크 탑10, TIGER 미국 테크 탑10, ACE 미국 테크 7, ACE 미국 반도체입니다. 재투자 수익률은 분배금을 적절하게 지급하고 있는 TIGER 미국 테크 탑10이 좋고 코덱스와 ACE 미국 테크 7은 연 분배금 15% 같은 목표로 하고 있지만 실적은 코덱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에이스 반도체는 SOX 수익률은 마이너스 5.7%이지만 커버드콜 주가 플러스 분배금 합산 수익률 및 재투자 수익률이 SOX보다 조금 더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로 확인해보면 타이거와 코덱스는 주가가 상승하고 있으며 에이스는 보합 혹은 하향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QQQ, 맥스, SOX를 보면 나스닥 기준으로 맥스는 상승, SOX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수익률 괴리율을 보면 QQQ, 맥스 순으로 괴리율이 적으며 SOX는 에이스 반도체 커버드콜을 제외한 모든 커버드콜 상품이 SOX보다 높은 주가 흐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상장된 미국 빅테크, AI, 반도체 커버드콜 6종목을 알아봤습니다. 기초자산 기준은 맥스로 해야 하지만 현재는 나스닥 흐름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나스닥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TIGER 미국테크 탑10은 다른 종목보다 분배금이 적지만 나스닥 주가 수익률과 거의 동일하면서 연 분배금 10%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연 15% 분배금을 목표하는 상품들 중에서는 KODEX 미국 AI 테크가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24년 10월에 상장된 타이거와 라이즈를 비교했을 때 라이즈가 조금 더 좋은 실적을 내고 있지만 운용 규모가 작아서 큰 자금으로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두 상품을 비슷한 스타일로 옵션 거래를 하고 있으며 차이점은 옵션 매도 비중과 포트폴리오 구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숫자로만 봤을 때 라이즈가 조금 더 장사를 잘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반도체 전망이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ACE 미국 반도체 커버드콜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개인적인 의견을 넣자면 JEPQ와 비슷한 상품 TIGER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이 있지만 JEPQ보다 하방 압력이 강하기 때문에 완전히 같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GPIQ와 QQQI 중간 정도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M7과 QQQ 방향이 같다고 해서 JEPQ 대안으로 미국 테크 커버드콜을 선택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QQQ와 M7 주가 흐름이 다르게 움직일 경우 포트폴리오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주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에셋에 대한 불신은 어떻게 대응할지는 이 영상을 참고해서 본인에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